네, 진주평론 위클리 이슈 시간입니다. 오늘도 이선규 전 부산일보 서부경남 본부장님 나와 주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까?
네, 좋습니다. 예. <laughs> 다음엔 돌아온 문화복부인 발음이 어렵지? 이수경 님 나오셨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도 꼭지 물어오셨군요.
네, 뭐 물지는 않았다니까요. 왜 자꾸 물어보냐. 그냥 있는 일, 일상에.
아, 그게 제일 좋습니다.
네. 네.
지난주인가요? 제 264회 진주시의회 임시회가 있었습니다. 거기에 5분 발언이 4건이 있었는데, 그 중에서 좀 눈에 띈 게 윤성관 의원께서 창업 생태계를 활용을 해서 원도심을 활성화하자라는 내용으로 이제 5분 발언을 하셨습니다.
음, 음,
반갑습니다. 가호 천전 성북동 지역구 윤성관 의원입니다. 저는 오늘 창업 생태계를 활용한 진주시 원도심 활성화 정책 제안을 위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진주 중앙시장 상권의 현실은 매우 심각합니다. 한국부동산원 자료에 따르면 중대형 상가의 공실률이 지속적으로 증가하여 2023년 2분기에는 30%에 도달하였으며 지금도 24% 수준에 이르고 있습니다. 높은 공실률에 대해서 진주 중앙시장 상권은 노후화와 방문객 감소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경제적 손실을 넘어서 우리 도시의 활력을 저하시키고 공동체 붕괴를 야기하는 심각한 문제이자 우리 도시의 역사와 문화를 간직한 중요한 공간의 쇠퇴를 의미합니다. 우리 진주시는 청년 인구 유출과 고령화 심화라는 이중고를 겪고 있으며 낮은 청년 고용률은 심각한 문제입니다. 이러한 위기를 극복하고 지속 가능한 성장을 위해서는 앞으로 추진될 진주시의 창업 생태계 조성을 원도심에 집중하여 새로운 활력을 이끌어내야 합니다.
이제 재래시장하고 이제 원도심 활성화, 이게 이제 사실 지역 소멸을 이제 대표하는 상징적인 이제 우리가 말을 사례로 이제 많이 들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현재 이제 우리 진주 지역 자체에서 원도심 활성화 혹은 재래시장 활성화를 위해서 어떤 사업들을 하고 있는지 한번 되돌아보고 과연 이런 방향이 맞는지 그걸 한번 말씀을 나누고 싶어서, 재래시장과 원도심 활성화, 과연 창업 생태계 조성, 이것이 답인가 라는 주제를 놓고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저 먼저 해도 돼요?
네.
또 듣자마자 화가 날라네요.
할 말이 화가 많이 날 것 같아서.
<laughs> 네, 네. <laughs> 듣자마자 화가 나요.
아니, 왜 자꾸 원도심에 청년들을 집어넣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그
아니, 청년들이 가지고 있는 뭐 능동성이라든지 활기 이런 의미는 알겠는데, 네, 그런 거 좋은데 이미 그 청춘다락이나 뭐 그런 관련된 사업들로 지금 몇 년째 실패를 하고 있거든요.
창의성 뭐, 음, 음, 음,
그러면 그거는 그걸로 원도심이 활성화되지 않는다는 건 이미 어느 정도 근거가 있는 거란 말이죠.
음, 음,
그래서 저희가 예전에 도시재생 막 이야기하면서도 계속했던 이야기가 그거였어요.
음,
진주시의 공적기관이 직접 원도심으로 사무실을 이전에 들어가서 그 공간을 활용해서 거기에서 상주하는 사람들이 있어야 그 사람들 때문에 미팅을 오는 사람들도 거기를 찾아오게 되고 또 그 사람들이 그 인근에서 식사를 하게 되고 그래야 그 다음에 청년이 와서 뭐 창업을 하든 뭐 하든 이렇게 해야 지속성을 가질 수 있는데 나머지 것들은 그대로 두고 뭔가 상업적인 행위를 하는 청년들만 모아서 거기다 갖다 놓으면 어떻게 활성화가 되냐고요.
음,
오는 사람이 없는데요. 그럼 결국은 그 청년 상인들이 다른 외부의 그 외부 일단 민간 인력 민간인들을 들어오게 하는 역할까지 해야 되는데 과연 그 정도의 힘이 그들에게 있는가? 그럼 그걸 어떻게 홍보를 해주고 할 것인가? 근데 이미 해봤는데 홍보만으로는 해결이 안 돼요. 잠깐 반짝하고 뭐 시 직원들이 뭐 몇 번 찾아가서 뭐 일부러 식사 뭐 한 달에 한두 번이라도 하고 뭐 이런 의무성을 가지고 했었지만 실패했단 말이죠.
음,
그러니까 먹는 거 가지고 그렇게 하는 거는 어렵다. 그러면 이미 있는 공간들을 계속해서 거기에 상주할 수 있는 공적기관이 들어가지 않으면 어렵다. 그래서 전에 그 진주 그 뭐지 시설관리공단
시설관리공단.
진주시 시설관리.
진주시 시설관리공단 만들 때도 왜 그 비싸고 서로 가려고 하는 역세권 근처로 가냐.
음, 음,
그게 원도심으로 들어와야지.
음.
원도심에 더 관리해야 될 건물이 많은 거 아닌가요? <laughs> 그렇게 들어와야 뭔가 해결이 되는데 자꾸 자기들은 외지로 빠지고 또 본청이 지금 되게 복잡하다면서요.
음,
뭐 공간이 없어서. 그럼 본청에서 그러니까 이런 도시재생이나 이런 관련돼 있는, 네, 그런
시청 본청.
음,
관련돼 있는 부서들이 나오든지, 나오라는 게 새로 건물 지어서 나오라는 게 아닙니다.
음.
지금 현재 있는 공간들을 활용하는 방식의 어떤 새로운 아이디어가 나오지 않으면 원도심 문제는 해결이 안 될 것 같습니다.
음. 본부장님도 하실 말씀 있으실 것 같은데.
좋은 방안인데, 진주시가 뭐 시설공단을 제외하고는 사실 뭐 옮길 만한 게 있나요? 문화관광국이 도시고 원도심으로 온다?
아니, 그거는
뭘 새로 만들 수는 없잖아, 이것 때문에.
진주문화관광재단이 거기 도심 어느 공간으로 가도 상관없고 이게
지금 뭐 문화관광재단도 내가 어차피 만경동 옛날에 만경동 사무소 그것도 내가 뭐 원도심이나 뭐 진대 없잖아. 거기도
그렇죠.
근데 상권의 문제니까요.
옛날에 상권에 그게 빠지면 내가 그 만경동 일대 그게 또
네. 거기는 새로운 거 많이 생기잖아요.
이게 일단은 이제 우리 이수경
답은 참 이거 내기가 우리보다 머리 좋은 사람들이 많이 전국적으로 그죠?
음, 음,
많이 연구하고 할 텐데.
일단은 진주의 경우를 보면 그 진주 중앙시장 2층에 청춘다락 하고 또 그 옆에 비단길 뭐 이런 식으로
예.
음.
해갖고 만들었고 청년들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그다음에 진주 지하도 상가에 황금 상점,
황금상점 시도를 해본 거지, 시도를.
네,
그다음에 진주 농계시장에 누들로드
네.
누들로드.
뭐 이런 식으로 다 뭐 헛방됐죠.
그거 어떻게 됐어요, 누들로드?
뭐.
올밤 시장 할 때만 개장하고 뭐 이런데 여름에 하고
음,
그러니까 이게 이제 뭐냐면 이게 원도심을 활성화하겠다라고 하면 저는 전체적인 그림이 그려져야 되는 거예요. 그림이 그려져야 된다고 보는 거예요. 이게 여러 사람들이 또 다양한 전문가들이 다양한 이야기들은 할 수 있으나 진주의 원도심이나 재래시장을 어떻게 활성화시킬 것인가에 대한 구체적인 계획하에 이러한 단위 사업들이 좀 시도가 되고 그래서 또 성과가 있으면 또 그거 확산시켜 나가고 하는 이런 노력들이 있어야 되는데 그냥 다른 지역에서 하니까 우리도 한번 해보자 이런 식.
음.
사실은 이제 청춘다락이 대표적인 그런 예였고, 대구 서문시장 같은 경우는 청년몰 같은 경우는 한동안 상당히 활성화됐었잖아요. 근데 지금 다 쇠락의 길을
네,
거기도
네, 네,
걷고 있거든요.
마찬가지로 세월이 가면 인구 감소, 인구 노령화와 함께 원도심의 쇠퇴 현상은 그런 뭐 도시공학적 기능 내지는 뭐 우리 또 행정당국의 도시개발 정책 뭐 이런 거죠.
네.
거기서 자꾸 밀려나기 때문에 아무래도 싼 데로 가게 돼 있고 그죠.
음,
그래서 그게 사실 그렇잖아요. 이제 아까 이수경 제가 이야기했지만 이게 청년들을 마루타로 쓴다, 사용을 한다라는 느낌을 저는 지울 수가 없는 거예요.
음.
그 청년 외에는 누구, 청년 외에는 쓸 뭐 용재가 없잖아.
아니 그렇죠. 아니 없다고 청년들 써도 돼요?
노인들을 넣을 수는 없잖아 또. <laughs> 그 저기 그 제일 쉬운 게 아니 활동력이 있는 사람이 청년밖에 없으니까 지금 노인들을 넣을 수는 없는 거고.
그건 아니지. 그래서 에이, 그렇지 않습니다. 그런 본부장님 생각이 틀렸다고는 말씀 못 드리겠지만 누들로드를 처음 만들 때 몇 사람이 저를 찾아왔어요.
어,
거기 누들로드를 만드는데 우리가 들어가도 되겠냐. 그런데 사실은 그 도시재생센터의 강성주 사무국장도 그런 이야기를 했거든요.
아니, 근데 왜 그거를 대표님한테 여쭤봐요?
아이들을 응?
거기 들어가도 되겠냐고?
내가 그 사람 쓰고 어떻게 알아? 그게 강성수 사무국장이 말이 맞는 거예요.
<laughs> 허락받는 건가?
이게 청년들, 이게 잘 될 수 있는 공간.
음, 음,
이 청년들이 창업을 처음 하는 친구들이 많고 충분한 경험치가 없는 상황에서 굉장히 사업하기 어려운 데다가 젊은 친구들을 밀어 넣어가지고는 절대로 성공할 수가 없다.
음, 음, 음.
오히려 원도심 내에 어떤 특정 공간을 만들어 청년들을 위한 생태계 공간을 창업 생태계를 만들어 준다든지 이러한 방식이 돼야 되는 거지. 사실은 누들로드나 이런 데 그 공간이나 시설이나 이런 건 형편이 없거든.
네, 그렇죠.
그럼 뭘 지원해 줬나?
올라가기도 되게 복잡하고.
화장 이게 뭐 이렇게 그 가게하고
그때 당시 진주시는 뭘 지원해 줬어요? 간판 리모델링.
아니요, 아니요.
뭐
뭐, 운영 그 지원비도 하지 않았어요, 전혀.
아니 그 이게 그런 것들이 이제 일정 기간 정도의 뭐 목숨을 그냥 우리 이 뭐라 그래야 돼?
음,
연명해, 연명해.
연명치료 어떤 정도 수준밖에 이제 안 된다는 그런 뜻이에요.
음,
그래서 거기에 나는 들어가지 마라 그랬거든.
음, 음.
왜냐하면 거기 장사가 안 되는 곳이에요. 안 되니까 빈 점포가 된 거고,
왜 시, 아니, 왜 시에서 하는 걸 자꾸 못하게 하세요?
아니 못하게 한 게 아니라.
<laughs> 들어가지 말라고 방해했다며.
<laughs> 그래서 이 짧은 기간에 이러한 그 시도들이 망할 수밖에 없던, 그럼 이게 어떻게 해서 이렇게 망하게 됐다, 이러는 분석 자체 평가도 없고 분석도 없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계속 젊은 청년들을 할 수는 있죠. 제일 편하게 약간의 돈을 지원을 해줘가지고 뭐라도 할 수 있게끔 만들어줄 수 있다는 점에서는 좋으나, 이게 어디 가가지고 어느 정도 자기의 어떤 사업으로 확장 영역을 확장시키거나 하는 데는 상당히 어려움이 있다.
음,
그래서 저는 재래시장하고 원도심 활성화 연계돼야 된다라는 건 맞다고 생각해요.
음,
그런데 아까 저는 이제 우리 이수경 센터장 이야기에 동의를 하는 게, 지금 이제 이것도 제 생각입니다.
음.
이게 현재 원도심 안에 있는 이제 원도심 안에 상주 인구가 거의 없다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요.
지금 현재 상주 인구가 거의 이제 없고 숙박을 할 수 있는 시설이라든지 사람이 모일 수 있는 이런 공간들이 사실 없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좀 먼저 좀 시급한 부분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 사실은 청년 사업가들을 제가 인터뷰를 한 7, 8명 정도 한 그게 있었거든요.
음,
그런 기회가 있었는데, 사실은 아이들 그만 안 되지. 이 청년들을 우리가 어떤 지역을 만들어 놓고 거기다 갖다 넣는 식이 아닌, 그 청년들이 어떠한 창업을 선호하는지, 그리고 여기 했을 때 이게 그 창업이 성공으로 갈 수 있는 길인지, 이런 부분들부터 우리가 먼저 좀 고민을 해야 되지 않느냐라는 그런 생각이 좀 사실은 듭니다. 그래서
음,
시민들도 그런 청춘 다락이나 뭐 이런 공간들을 청년들이 하는 공간들을 좀 많이 활용해주고 이용해주고 하는 것도 상당히 중요한데 윤성관 의원의 말이 틀리지는 않아요.
윤승환 의원은 행계 그러면 하자는 것인가?
그렇죠. 계속 이제 이쪽을
네, 하자.
계속 투입을 하자?
주장을 하고 있는 부분이죠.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요 부분에 대해서 원도심 활성화 부분이나 뭐 전통시장 활성화 부분을 그동안 돈을 엄청나게 투자해 전국적으로 보면 전통시장에 투입하는 비용이 엄청났어요. 그때 당시 초창기에는 어떻게 했느냐 하면 이 시설이 낙후됐다.
네.
그래서 시설을 현대화하겠다.
음.
시설을 현대화하고 나니까 더 사람들이 더 안 와요. 왜? 전통시장의 특성이 없어져 버리고 그거보다 더 좋은 상가들이 많이 생긴단 말이죠. 젊은 트렌드에 맞게.
그렇지.
그거는 실패다. 그리고 우리가 <clears throat> 자연과 인간 보면 자연과 인간의 측면에서 보면 아무리 인간이 뭐 훌륭하다 하더라도 큰 대재앙이나 재해가 생기면 자연한테 절대로 인간은 이길 수 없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이걸 인간 사이에 적용하다 보면 우리 도시개발 정책이나 도시 확장을 보면 싼 데로 나간단 말이죠. 대부분 그 원도시 맨날 땅값이 비싸고 그 물값도 비쌌으니까 그 도시개발을 밖으로 하다 보니까 인위적으로 그렇게 했죠. 우리 그 정책 당국에서. 그러다 보니까 인구 집중돼 있던 인구가 밖으로 다 확산되고 그 다음 또 인구가 옛날처럼 늘지 않아요.
음.
줄고 있는 시대에 당연히 원도심은 자연적인 현상이다. 난 이렇게 보죠. 인간 사이의 자연적인 현상인데 이걸 돈을 들여서 인위적으로 황 대표는 자꾸 청년들을 희생시킨다는데 청년들 말고 노인들을 넣을까 그러면 거기다가 <laughs>
아니, 노인들도 충분히 사업을 하지 왜 노인들은 할 수 없다는 그런 전제를 두시면 안 되는 거지,
아니 그게 아니고 그러면
그 계단에 올라가기
정말로.
어차피 그렇지 실행력이 있고 제일 중요한 거는 사실 이 원도심 활성화하는 방법은 요 앞에 아파트가 인기 있을 때 그 중앙시장에 그죠 그렇게 주장하는 사람도 있어요.
힘들어요. 그 위치가. 계단 떨어지고. 음.
복합 상가를 아파트를 넣자.
음.
일단 주거 실주거 인구가 있어야 상가가 활성화되지. 인구는 전부 밖에 외곽에 다가 있는데 뭘 해야 이게 되겠나 이 말이지. 뭘 해야.
음.
그러니까 지금 이게 원도심 활성화, 재래시장하고 원도심 활성화 문제는 이미 오래됐고 누구를 모시든 간에 아주 다양한 이야기들이 나올 겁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진주의 원도심에 대해서 어떤 방향으로 이걸 좀 살려나갈 것인가 하는 장기적인 좀 어떤 로드맵 정도라도 좀 만들어 가지고 그 로드맵 안에서 뭔가 좀 일이 진행이 되고 해야 되는데 지금 현재 진행되는 것들은 보면은 전부 타 지역에서 뭘 하면 그거 한번 해보자 이런 식으로 자꾸 저는 청년들이 도구화 된다는 그런 의미지.
아니, 근데 그것보다는 다른 지역에 사니까 우리에 산다 이런 단순한 논리가 아니고요.
임시방편제밖에 안 되지.
얘네가 창업자, 청년 창업자 수를 얼마나 늘렸는지가 대한 성과가, 평가가 있어요.
임시방편제. 성과수 임시방편적이지.
그러니까 이게, 예, 이거를 그 수를 늘려야 되니까 다른 사업을 할 생각을 안 하고 그 청춘다 다락인가 거기 했던 자리에 그게 망해가니까 그 맞은편에 비단길 만들고 그러면 이게 또 1인당 1,000만 원, 뭐 1,500만 원 이렇게 지원해주면 뭐 한 20팀 하면 한 20억 들어갈 거 아니에요?
음, 음, 음,
그럼 또 지원해줬다가 그 지원금 받는 동안에는 어쨌든 간에 그래도
음.
하고.
유지는 되잖아요? 그러다가 이제 지원금을 안 받게 되는 시점이 되면 얘네들이 이 청년들이 예, 운영이 안 되니까 어려우니까 당연히 또 나오게 되죠.
자연적으로 쇠퇴하고 또 폐업하고.
그러니까 이게 계속 반복되는 거예요. 그럼 결론은 이게 행정에서 그거를 성과 평가 대상으로 해서 창업자 수에 대한 걸 생각하기 때문에 이런 거지 다른 데서 잘했다고 해서 그 잘한 걸 우리 모델로 가져온 이 한 가지 이유만은 아니라고요.
아니, 그러니까 그런, 아니, 그게 이게 복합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단순하게 누구 어떤 사람의 시각으로 원도심 활성화 이렇게 해야 된다.
음. 네.
100명 모시면 아마 100가지 다른 이야기를 할 거예요.
그럼 100가지 다 들어봐야죠, 이야기를.
아니, 그러니까 그런 이야기들을 이제 좀 더 종합을 해가지고 이제는 자꾸 이게 윤석열 의원이 5분 발언을 통해서 이렇게 하는 게 나쁘다는 게 아니라 그만큼 이 창업 생태계를 활용을 해가지고 그러면 그 안에 지금 그 옛날 진주시청짜리 거기 청년 허브하우스 만들고 하잖아요.
음. 네. 네.
그러면 이런 것들을 어떤 식으로 앞으로 향후 활용을 해가지고 청년들의 뭐 꼭 청년이 아니고 뭐 그 퇴직자라든지 이런 사람도 충분히 창업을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럼 그런
그럼 거기 가면은 나머지 또 이쪽은 어떻게 해요? 중앙시장이나 이쪽은?
그렇게 거기는 청년 지금 허브하우스니까 어른들은 대도 안 끼고 어차피 또 청년들 가야 또 끼고.
아니, 새로 건물 번듯하게 지어놓으면 다 거기만 가지 그쪽은 또 안 갈 거잖아요.
그러니까 답이 없는 거예요. 이게 우리 본부장 말씀대로 원도심 이게 우리 진주만의 상황은 아닌데 그러나 이게 좀
네.
자, 아까 보면 자연적인
타파하기 위해 가지고
음, 음,
현상을 우리 인간이 막을 수 없듯이 전체 종합적으로 인구가 늘어난 시대가 아니고 줄어드는 시대고, 그래서 과연 인위적으로 임시방편적으로 하는 게 이게 얼마나 효과가 있겠는가. 그거는 처음 시작할 때부터 뭐 지적되었던 사항이죠.
예, 그걸
음, 음,
과연 이게 지원금이 끊기면 어차피 사람이 안 가는데 지원금으로 지탱되던 가게들이 지원금 끊기죠.
음, 음,
바로 나오지. 그거는 뭐
음,
근데 그 관악구 고시촌 같은 경우에도 이제 곳이 없어지면서 그 자체 그 일대 자체가 완전히 그냥 그 폐허 수준이 됐단 말이죠.
명약관한 현상이지.
음,
그러면 그 공간 자체를 어떻게 만들 것이냐 해가지고 거기 관악구 같은 경우는 거기 이제 청년들 창업을 할 수 있는 그런 특정 공간으로 생태계 자체를 자꾸 조성을 해주는 거예요. 그 밑바탕.
네.
니 와서 해라가 아니고 할 수 있는 그런 바탕들을 계속 이렇게 행정에서 만들어준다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자동으로 <coughs> 이게 사람들이 모여들고 이래서 하나의 그 원도심이 일부분이라도 이게 원도심 좀 활성화에 기여가 되고 하는 이제 이런 부분들의 이제 좀 체계적인 노력이 저는 필요하다라고 이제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거예요.
음, 음,
물론 뭐 청년 이야기를 해보면 저한테 찾아온 친구가 그랬어요. 냉면집을 하는 친구였는데 누들러도 그럼 그거 가가지고 돈을 벌 수 있겠나?
음,
어차피 가가지고 하려고 돈 벌려고 하는 거잖아요.
음,
근데 보니까 뭐 평수도 몇 평 안 되고 뭐 화장실도 없고 물도 뭐 제대로 쓰기 어렵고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더.
음,
근데 왜 갈라 그래? 뭐 지원해 주지 않습니까?
지원금 가지고.
음,
지원금이라도 받을 수 있는데 왜 안 가겠습니까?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음,
이게 청년들의 창업이나 이런 것들이 아까 이야기했듯이 이게 딸랑 이게 돈주머니 들고 청년들을 유혹한다 그 이상의 그 부분들을 정책 추진 과정을 보면 결과를 놓고 보면 그거 이외에는 달리 표현할 방법이 저는 이제 없다라는 거죠.
음.
그래서 제가 오늘 윤성관 의원이 이제 계속 이 원도심 활성화 부분에 대해서 이제 계속 지적을 하고 계시니까 그래서 과연 어떤 방식의 이제 원도심 활성화 부분에 대해서 노력을 해야 되는가, 이 부분 정말 좀 전문가들이 모여가지고
이게 서울, 뭐 여기 진주도 그렇지만 대부분 전국 뭐 전 세계적인 공통적인 상인데 서울에 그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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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집값을 보면 그 성북구 맨날 구도심이잖아, 그죠?
음,
서울에는 집값이 뭐 5억을 한다 평균.
음,
그런데 새로 신개발지 강남에는 25억, 30억 한다.
음, 음,
그걸 누가 풀어야 되냐? 어떻게 풀 건데요?
음. 아니, 근데 서울도 제가 어제 서울,
아니 그게 푸는 게 그거는 푸는 문제가 아니지.
그 아니 그런 게 그렇듯이.
아니, 서울 중구를 갔는데 중구가 왜 우리나라에서 중구, 중앙동 이런 데가 다 예전에 처음 막 생겼던 원도심이잖아요.
음, 음, 음. 원도심이지, 원도심. 원도심이지.
그러니까 서울도 중구 가면 서울에서 제일 쇠락한 곳이에요.
쏠라가지. 제일 쇠락한 도시지.
그러니까 어디나 다 마찬가지인 거거든요.
음, 음,
근데 제가 말씀드리는 건 이걸 우리가 어느 날 갑자기 해결할 수는 없지만 관점을 좀 달리해서 자꾸 그곳에 도시재생이나 이런 예산을 투입해서 뭔가 새로운 건물을 지어서 사람들이 유입하게 하면 기존에 있던 터전은 또 결국은 더 쇠퇴되는 거잖아요.
음, 음. 그렇지, 죽지 또.
그러니까 그 기존에 있던 상인들이라고 하면 뭐 상가 건물주도 있을 거고 아니면 거기에 세입해 있는 사람도 있을 거고 그다음에 일반적으로 거기 방문하는 시민도 있을 거고 그럼 이런 그룹의 사람들을 각각에 모여서 너희는 어떻게 하면 좋겠어?
음, 세입자.
그럼 상가는 당연히 돈이 들어오면 좋겠잖아요. <laughs> 임대가 잘 됐으면 좋겠어. 뭐 이런 게 있으면은 뭐 일부는 그 공간들을 시에서 매입할 수 있는 데는 매입해서 뭔가를 아까처럼 지원금을 주는 게 아니라 매입해서 저렴한 금액으로 임대해서 들어올 수 있는 그걸 만들어 주든가.
그게 일종의 창업, 청년 창업 생태계거든.
네, 네, 그렇게 되든가.
그러니까 지금 이게 한 가지 더 이제 좀 관점을 봐야 될 게 뭐냐면 지금 지역 소멸에 있어 가지고 지역 소멸을 이제 완화시키는 가장 중요한 게 청년이라고 이제 그냥 입만 열면 그렇게 이야기하잖아요.
지원금만 좋아주면 안 될 것 같아요. 음,
그런데 경남도도 그렇고 뭐 진주시도 그렇고 각 행정에서 청년을 위한 정책들이 많이 있기는 한데 사실 거기에 대한 신뢰를 크게 보내기 어렵단 말이에요, 지금.
음, 음,
그래서 이게 종합적으로 좀 연계를 좀 시켜가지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한번 그 진주 향당에서 토론을 한번 하시죠.
갑자기?
원도심 활성화에 대해 가지고 아니 의견이라도 한번 들어봤으면 좋겠어.
어, 그렇지.
과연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자기들끼리 이렇게 짜놓고 부르는 거 말고 진짜 여러
이게, 예, 아무리 이게,
그게 한번 그런 걸 한번
사람.
예,
해봤으면 좋겠다.
음,
아니, 이 분야에 유력한 뭐 전문가들도 많겠죠. 그 전문가들도 정확한 답변을 내놓을 수 있느냐?
음.
나는
아니 그러니까 우리가 한
아, 그건
아니라고
번도 안
아니지.
보지.
들어봤잖아요.
예, 아니라고 보죠.
한번 들어봐야 이게 뭐 이게 가능할 건지 아 안 되는구나 이게 판단할 건데 우리가 들어보지도 않고 생각해보지도 않고 이건 안 되는 거니까 지금 세상이 그런 거니까 어쩔 수 없다라고 결론을 지어버리면
우리가 들어보기라도 하자고. 음, 어,
근데 그 답이 있는, 답이 보이는 그거다 계속 투입을 하니까 문제되는
안 된다는 거예요.
음.
것이지.
네, 그거는 그렇겠죠.
예?
근데 사실 사람이 주는데, 음,
사실 그렇잖아. 이거 원도심이 쇠락한 이유는 여러 가지 있겠지만 시의 도시개발 정책 자체도 그죠?
음.
계속 밖으로 나가잖아.
바깥쪽으로 하니까.
확장 정책으로.
음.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발생한 문제도 상당수 있죠.
그러니까 지금 진주의 경우는 거기 강PD 문화제작소예요, 거기가.
네.
아, 또 문화지역수 말하니까 또 화날라 그러네.
문화제작소 같은 경우에도 예, 그 문화제작소 같은 경우에도 그게 아까 그 우리 복부인 이야기한
아, 대안동 사무소. 그거 뭘 해야 돼, 그게.
네, 네,
것처럼 어떤 일종의 공공의
음.
네,
그 특성을 띈 기관이잖아요.
네.
만들어 놨잖아.
그 기관이 들어가 가지고
어.
음,
만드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만들어 놨잖아.
그 기관이 어떠한 역할을 원도심 활성화에 어떠한 역할을 하는가도 우리가 들여다봐야 될 부분이라는 거예요.
음.
근데 거기는 뭐냐? 임대사만 하고 있는 거예요. 임대사만.
인데?
아, 임대를 하는데, 그러니까 임대가 뭐냐면 전시 공간, 그다음에
어,
공간을 임대해주는 이건
녹음실 이런 걸 만들어 놓고 촬영할 수 있는 스튜디오 이런 걸 만들어 놓고 이제 그런 것과 관련된
어. 공짜로 주는 게 아니고.
아니죠.
사람들한테 일부 돈을 받고 해요.
뭐.
일부.
음, 음,
그런데 중요한 건 그러면 공간 대여 사업이잖아요.
음, 음.
공간 대여만 전문적으로 하는 곳인데 공간 대여가 제대로 안 돼.
안 되지. 주차장도 없는데.
아, 만약에 아니 본부장님이 아니 본부장님이 만약에 거기에
또 끝까지 가면 오늘 1시간 해야 된다.
나는 쓸데없는 짓을 했다 이리 싶던데, 그거.
사용한다고 신청을 했어.
음,
근데 갔는데 신청돼 있는지 확인이 안 돼.
음,
그래서 준비도 안 돼 있어. 거기에 그 일만 하는 곳인데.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관에서 직접 뭔가를 하게 되면 그런 문제들이 생기니 뭔가 매입을 어느 정도 만약에 필요하다면 진짜 정말 중앙로 로데오 거리를 좀 활성화시켜야 되면 결국은 그 상가의 입점이 돼야 되잖아요.
음, 음, 음. 네.
근데 상가 주인들은 자기가 받을 임대료를 내리고 싶은 생각이 없을 거잖아.
장사 안 되면 내려야지, 지금.
좀 더 많이 그러니까 그거를
많이 내렸을 건데.
안 내려요.
그 상인회들하고 논의를 하고 또는 그거를 이제 뭐 누군가가 조금 뭐라고 해야 되지?
그냥 그대로예요.
그러니까 임차료 같은 거를 좀 낮춰서 들어올 수 있는 여건을 문턱을 낮춰서 들어올 수 있는 여건을 만들어 주든가 뭔가를 하지 않으면은 해결 안 된다는 거죠.
음. 근데 좀 재편이 되는 것 같기도 하던데, 상점이.
음.
좀 재편이 되기도 하고.
근데 지금 임대가 너무 많이, 그러니까 비어 있는 건물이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너무 많으니까 더 안 되고, 악순환 되는 것이고, 그게 만약에,
그냥 공실 그게 한 20% 넘어요. 20% 넘고.
음.
그게 하려 그러면, 내가 지금 저거 만들 때 지금 뭐하지?
20%더 넘을걸요?
문화제작소인데, 그럼 공짜로 줄란가?
음.
그래서 아니요.
아니, 좀 뒷북치는 이야기
젊은이들한테?
어, 잠깐 와서 뭐 이렇게 이벤트 형식으로 할 때만 사람들이 모이고
좀.
음.
그 이후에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활용을 해야 되는데 활용을 안 하고 있는 거지.
그러니까 저는 궁금한 거예요. 이게 방법이 있는 거지. 없으면 아예 그냥 이대로 놔두고 가면 되는 거고, 뭐 괜히 우리가 모여가지고 뭐 원도심 활성화 이런 이야기 할 필요도 없는 거고, 답이 없는 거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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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나 지금 우리가 이걸 주제로 해가지고 한다면 일단은 현재 진행되고 있는 부분들이 과연 맞는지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판단을 해보자는 거고, 그게 만약에 맞지 않다라고 그게 생각이 된다면 이게 좀 이제 전문가들이 뭐 우리보다 나을 거 아니에요.
음, 음, 음,
뭐 원도심 활성화나 이런 도시 재생이나 이런 부분에. 그래서 그분들의 이야기를 좀 들어가지고 진주는 방법이 없는가 라는 걸 한번 좀 그런 기회를 한번 가져봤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주변에 청년 사업하는 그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창업도 진주가 어렵고 자기 자본이 없으면 사실상 정부 이렇게 지원을 받으면서 어떤 친구는 그러더라고요.
네.
처음 창업할 때 정부 지원금을 나는 안 받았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해요.
음.
왜냐하면 자기가 하고 싶은 걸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아, 제한이 있으니까.
제한 거기에 결정된 그 내용대로밖에 할 수 없으니까 자기가 진정으로 하고 싶은 창업이라든지 그런 내용들을 하기가 어렵다.
아,
그럴 바에야 어차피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그냥 한번 밀어보는 게 나을 수도 있다.
음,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전체적인 지원들이 많다고 해서 상당히 좋은 건 아니고, 그런 이 윤승관 의원처럼 창업 생태계라는 말을 많이 쓰는데 이런 원도심이라든지 재래시장 안에라든지 이런 부분에가 좀 장기적으로 당장 무슨 결과를 보려고 하지 말고 좀 장기적으로 뭔가 이제 창업 생태계 공간을 조성을 하고 하는 그런 노력들이 좀 진행이 되지 않으면 우리 동자 말씀처럼 이 원도심이 공동화되는 이 현상은 절대로 멈출 수가 없다.
음, 음,
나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음.